어느 시대엔 그랬습니다. 사랑은 조용히 피어나야 했고 신념은 목숨 걸고 지켜야 했습니다. 그 두 가지를 동시에 품고 살아낸 부부가 있습니다. 노동운동의 거친 현장에서 만난 두 사람, 김문수와 설난영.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러브스토리를 넘어서 한 시대를 살아낸 기록이자 기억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말 서울 구로공단. 노동자들이 하루 열네 시간씩 땀 흘리며 일하던 그곳에서 젊은 노조위원장 김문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나이는 어리지만 누구보다 당당했던 여성 노조위원장 설난영이 있었습니다. 전남 순천 출신으로 서울의 상경의 세진전자 노조를 이끌던 그녀는 남서울지부 여성부장으로도 활동하며 여성 노동자들의 권익을 위해 앞장섰죠. 그 당시 공장엔 먼지가 자욱했고 기계 소리는 끊이지 않았습니다. 화장실엔 물도 잘 나오지 않았고 작업복은 하루가 멀다 하고 기름때에 절어 있었습니다. 그런 열악한 환경에서 여성 노동자들이 제일 먼저 배제당했습니다. 임금도 낮고 복지도 없었습니다. 그 현실을 바꾸기 위해 설난영은 앞장서 싸웠고 그 곁에 항상 김문수가 있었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처음엔 그저 동지였습니다. 싸움의 현장에서 자주 얼굴을 마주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말도 나누게 됐고 고단한 하루 끝에 서로의 안부를 물을 정도로 가까워졌습니다. 당시 김문수는 겉모습은 말끔했지만 눈빛만큼은 누구보다 강했고 말수는 적었지만 한마디에 담긴 진심은 깊었습니다. 설난영은 그런 그에게서 말할 수 없는 신뢰와 끌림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김문수에게 삼청교육대 수배령이 내려집니다. 경찰의 눈을 피해 도망다니던 그가 향한 곳은 다름 아닌 설난영의 자취방. 그 다락방에서 며칠을 숨어 지내며 두 사람은 서로에게 조금씩 다가갔습니다. 그 좁고 허름한 방 안에서 그들은 세상의 고통을 나눴고 서로의 존재가 얼마나 절실한지 깨닫게 됩니다. 두 사람은 그 고단한 도피 생활 속에서 서로를 지켜주는 단 하나의 존재가 되어갔습니다. 도망자의 삶은 고됐습니다. 신분증 하나도 제대로 못 가지고 다니던 시절, 밤이면 몸을 숨기고 낮이면 모자를 눌러쓴 채 거리를 걸어야 했습니다. 김문수가 가장 무서워한 건 설난영에게 피해가 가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설난영은 말합니다. 저는 그 사람이 거기 있어줘서 외롭지 않았어요. 그리고 김문수는 아주 투박한 방식으로 마음을 전합니다. 갈 데 없으면 나한테 시집 오는 게 어때요? 그 말에 설난영은 어이가 없어 웃음이 나왔습니다. 멋대가리도 없고 한 대 쥐어박고 싶었다니까요. 하지만 그녀의 마음 한편에도 그 청년은 점점 깊이 자리 잡아가고 있었습니다. 세상의 어떤 사랑보다 순수하고 그 무엇보다 치열했던 그 시절의 마음이었습니다. 노조 활동이 끝난 저녁 찻집에서 김문수가 다시 한번 말합니다. 두 시간 정도 기분 내게 만나자. 그 말에 설난영이 대답하죠. 두 시간, 이백 시간도 괜찮아요. 결국 그들은 결혼을 결심합니다. 그런데 결혼식이라고는 해도 그들이 마련할 수 있는 건 교회 교육관 하나뿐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구월 이십육일 서울 봉천중앙교회. 하객도 드레스도 주례도 없이 그들은 손을 맞잡고 동시에 입장했습니다. 경찰은 혹시라도 위장 결혼식을 통한 불법 집회가 아닐까 싶어 전투경찰 버스 사 대를 교회 앞에 대기시켰습니다. 그날 설난영은 하얀 웨딩드레스 대신 분홍 원피스를 입었고 면사포만 걸쳤습니다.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우리도 평상복으로도 얼마든지 결혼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것이 그들의 신념이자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그 결혼식 사진 한 장은 지금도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모든 것이 부족했던 그 시절, 그들은 그저 서로의 손을 붙잡고 서 있었습니다. 서로를 향한 믿음, 그리고 함께 걸어갈 미래를 향한 결심. 그것이 그들이 가진 전부였습니다. 결혼 후 김문수는 정치의 길로 들어섭니다. 삼선 국회의원, 두 차례의 경기도지사, 그리고 대통령 후보까지. 그 모든 시간 동안 설난영은 언제나 곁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보여지는 자리가 아닌 손이 닿지 않는 곳을 돌보는 사람으로 남고자 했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영부인은 손길이 미치지 못하는 사회적 약자를 찾아 돌보는 존재여야 한다고 생각해요. 남편 이름 석자에 조금의 흠결도 가게 해선 안 된다는 게 제 각오예요. 경기도지사 시절 그녀는 하루 두 번씩 독거노인과 장애인 시설을 찾아갔습니다. 불편한 곳, 소외된 사람들, 눈길 한 번 받지 못한 민원들. 그 모든 이야기를 그녀는 듣고 메모하고 경기도청에 전달했습니다. 그건 보여주기 위한 활동이 아니라 삶의 습관이자 책임이었습니다. 설난영은 단 한 번도 그걸 힘들다고 느낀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자신이 해야 할 일이라 믿었기 때문입니다. 정치인이면서도 화려하지 않았고 높이 올라서도 허세를 부리지 않았습니다. 남편 김문수는 여전히 집에서는 분리수거를 하고 음식물 쓰레기를 직접 버리는 사람입니다. 그가 청소를 하고 설거지를 하며 아내의 손을 덜어주는 모습은 많은 이들이 상상하는 정치인의 삶과는 거리가 멀지요. 설난영은 김문수를 이렇게 말합니다. 청렴하고 처음과 끝이 같은 사람. 그게 제 남편이에요. 그리고 그녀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덧붙입니다. 한 번도 김문수 지지를 후회한 적이 없어요. 이야기는 끝났지만 이 부부가 우리에게 남긴 질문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얼마나 순수한 마음으로 누군가를 믿고 있는지, 그리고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 얼마나 치열하게 살고 있는지를 되돌아보게 만듭니다. 김문수와 설난영, 두 사람의 삶은 단순한 부부의 연대기를 넘어 대한민국 현대사의 한 단면이기도 합니다. 그들이 살아온 시간은 말 그대로 고통과 헌신, 신념과 사랑의 역사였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시간을 함께 걸어낸 두 사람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진짜 삶이란 무엇인지, 진짜 사랑이란 어떤 모습인지, 그리고 진짜 정치란 결국 사람을 향한 것임을.